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이천구 년 삼월 십구일 새벽 네 시, 광주 북구 중흥동에 있는 한 교회 주차장에 집사님 한 분이 도착합니다. 새벽 예배를 위해서 신도들을 데리러 가던 중에 들른 것이었죠. 그가 주차장 입구를 지나던 그때 화단에 드러누워 있는 남자를 한 명 발견하는데 즉각 술에 취해서 골아떨어진 노숙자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냥 지나치고 나서 사십 분이 지난 새벽 네 시 사십 분 다시 교회 주차장에 들어왔는데 이 노숙자가 아까와 같은 자세로 화단에 그대로 누워 있습니다. 깨워야겠구나 싶어서 다가가 몸을 흔들게 됐죠. 그때 무심코 남성의 머리 쪽을 봤는데 피가 흥건합니다. 뿐만 아니라 얼굴을 알아볼 수 없을 만큼 두개골이 처참하게 함몰되어 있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 역시 딱 보고 시신의 참혹한 상태에 너무도 당황했습니다. 둔기로 여러 차례 가격당한 얼굴은 알아볼 수 없을 만큼 끔찍하게 손상되어 있었죠. 현장에는 범행 도구로 쓰인 듯한 벽돌에 잔해가 남아 있었고 피해자의 점퍼에서 신발 자국 하나도 발견됩니다. 주머니에 돈과 지갑이 그대로 있었는데 그렇다면 금품을 목적으로 한 강도살인은 배제됩니다. 한편 그의 휴대전화는 인근에 있는 하수도에서 발견됐어요. 근데 이마저도 그가 쓰러지면서 우연히 빠진 건지 아니면 범인이 일부러 여기에 버린 건진 확실하지 않았죠. 피해자는 사십팔 세 김남선 씨로 밝혀졌습니다. 인근에 있는 일명 엔진골목에서 근무하던 수리기술공이었습니다. 사건이 일어나기 약 칠 개월 전인 이천팔 년 팔월, 중고 엔진 수리회사에 입사하게 된 김 씨는 회사에서 불과 오 분 거리에 있는 모텔에서 매달 월세를 내면서 혼자 생활하고 있었죠. 그는 정황상 귀가를 하던 도중 이 참변을 당한 것 같습니다. 강도살인이 아니라면 면식범? 경찰은 우선 그의 주변인들을 조사하게 되는데 모텔 주인에 따르면 김 씨가 뭐 사람이나 손님을 데려온 적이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회사 사람들도 김 씨가 평소에 말이 없고 무뚝뚝한 성격이었다, 뭐 일에 있어서는 성실한 사람이다 라고 증언하게 되죠. 정리해보면 많은 이들과 어울리지 않았고 또 사람이 착해서 주변에 원한을 살 만한 그런 일도 없었던 것 같은데요. 그런데 도대체 누가 그리고 왜 그렇게 그를 잔혹하게 죽인 걸까요?
경찰이 조사한 김 씨의 생활 패턴 역시 평범했습니다. 매일 오전 일곱 시 반에 출근을 해서 저녁 일곱 시 퇴근, 그리고 늘 같은 식당에서 밥을 먹을 만큼 아주 뭐 직장과 집 사이에서 단순한 삶을 살았던 겁니다. 경찰은 엔진 골목에 있는 모든 사람을 용의선상에 뒀습니다. 그리고 수사를 진행했지만 딱히 용의자는 나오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수사 도중에 이전에 몰랐던 김 씨의 새로운 사생활이 드러납니다. 미혼으로 알려졌던 김 씨한테 과거 부부처럼 지냈던 동거 여성이 있었고, 지난 십 년 동안 그녀의 아이들에게 김 씨가 아버지 역할을 하며 살았다는 사실이었죠. 그래서 전 동거녀를 찾아가 보니까 김 씨가 뭐 차비를 모아서 생일 때마다 장미꽃을 사다 줄 정도로 착했고 우리가 예전에 한 가족처럼 재밌게 살았다라고 증언합니다. 그런데 이 관계가 그렇게 좋게 끝난 건 아니었어요. 김 씨는 수년 전에 이 동거녀의 보증을 서준 적이 있었는데 이들이 헤어진 이후에 백칠십만 원을 대신 갚아라 라는 독촉장을 받게 된 겁니다. 물론 김 씨의 수입이 월 이백이십만 원 정도로 돈을 갚을 능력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헤어진 사이에서까지 돈을 갚아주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둔 상태였죠. 그래서 경찰은 이 혹시 동거녀와의 관계 속에 뭔가 있지 않았나라고 의심했지만 그녀는 확실한 알리바이를 대면서 혐의를 벗어나게 됩니다. 그러던 중 국과수 부검 결과가 나왔습니다. 사인은 외부 충격에 의한 심한 머리 손상. 그런데 특이한 점이 목의 앞부분 중간에 있는 목둘뼈가 부러져 있었습니다. 즉 범인이 피해자의 목을 조른 흔적인데, 어라? 생각해보면 벽돌로 머리를 친 것으로도 모자라서 목을 졸라 확인 사살까지 한 거다? 이렇게 이중으로 공격을 했다라는 점을 두고 전문가들은 원한에 의한 살인의 가능성을 높게 두었고요. 또 이 두 사람 간에 분명히 살인을 저지를 만한 어떤 스토리가 있다라는 게 분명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김 씨는 사고 당일 누구를 만났을까요? 그는 저녁 일곱 시 이십 분쯤 퇴근해서 동료와 함께 회사 근처 추어탕집에서 한 시간 정도 밥과 소주 두 병을 나눠 마셨습니다. 그리고 저녁 아홉 시 김 씨가 걸어서 숙소에서 약 십 분 거리에 있는 성인 오락실의 모습을 드러냈죠. 여기서 김 씨의 또 다른 사생활이 드러나는데, 사실 그는 일 년 전부터 취미로 일주일에 두세 번씩 불법 게임장을 드나들고 있었습니다. 오락실 주인에 따르면 이날 김 씨는 평소에 알고 지내던 서씨, 오씨, 박씨, 김씨 이 네 사람을 만나게 돼요. 이들이 김 씨를 김 사장, 김 사장 하고 불렀고, 사실 뭐 회사 동료를 빼고는 이들이 유일하게 교류하는 사람들이었죠.
김 씨가 오락실을 나온 시각은 밤 열한 시 사십오 분. 그리고 나서 그의 행적이 확인된 건 약 이십오 분 후인 새벽 열두 시 구 분쯤이었습니다. 어디서 확인됐냐? 광주 북구 유동의 한 백화점 외부 씨씨티비입니다. 김 씨의 모습이 포착됐어요. 근데 좀 의외였죠. 평소 스케줄대로라면 숙소에 있었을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때 씨씨티비에서 또 김 씨가 혼자가 아니에요. 또 다른 남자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약간 주목할 만한 점은 오락실에서 이 백화점까지는 사실 걸어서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가까운 거리인데 오락실에서 나와서 이십오 분 만에 모습을 드러냈다? 라는 걸 토대로 그 사이 김 씨가 뭐 안면이 있는 그 누군가를 만나서 함께 이동한 것으로 보입니다. 김 씨 키가 백칠십육, 함께 있던 남자는 그보다 좀 더 작은 백육십팔에서 백육십구 정도로 보입니다. 검은 뿔테 안경을 쓰고 있었고 패딩 점퍼에 청바지를 입고 있었죠. 그렇다면 씨씨티비 안에서 이 두 사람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의문의 남자는 김 씨를 백화점 뒤에 있는 벤치로 데려갔고 두 사람은 약 십 분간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남자가 김 씨를 향해서 무릎을 꿇어요. 뭔가 큰 잘못을 했거나 아니면 애원하는 듯 보였죠. 화면상 남자가 머리를 수차례 조아리게 되는데 뭐 착한 사람이었다고 하는 김 씨는 봐줄 마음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 순간이 또 다른 목격자에 의해서도 포착됐습니다. 바로 담배를 피우려고 잠깐 백화점 밖으로 나왔던 경비 아저씨였죠. 목격담에 따르면 그 남자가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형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김 씨는 알았어 임마 됐어 라고 대꾸했죠. 목격자 또 있었습니다. 근처에 있는 당구장 주인이었는데 그 의문의 남자가 자꾸 김 씨를 붙잡는 모습을 봤다고 말합니다. 그러던 열두 시 삼십육 분 김 씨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자 남자는 이번엔 바지를 붙잡고 또다시 애원합니다. 이걸 김 씨가 뿌리치고 자리를 뜨자 그를 쫓아가게 되는데요. 그렇게 씨씨티비에서 사라졌던 두 사람은 삼백 미터 정도 떨어진 광주역 부근 모텔 씨씨티비에서 다시 한번 포착됩니다. 한 시 삼 분이었어요. 남자가 또 김 씨 앞을 막아섰죠. 김 씨가 뿌리치면 또 가서 붙잡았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너무도 궁금해지는데 경찰은 이 영상 속에 있는 남자를 용의자로 지목했고 추정상 새벽 한 시 십 분쯤 김 씨가 살인을 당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이후에 어디에서도 김 씨의 행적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용의자를 추적하던 중 경찰은 그 김 씨가 오락실에서 이전에 만났던 네 명의 남자 중 한 명이 아니냐라는 가능성을 검토했지만 물어보니까 이들이 다 같이 함께 노래방에 있었다라는 알리바이를 서로 확인해주면서 혐의는 벗어나게 되죠.
경찰은 이런 여러 명의 목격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삼십 대로 추정되는 그 남성의 몽타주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제보는 없었죠. 아, 이러면 사실 경찰도 더 이상의 단서가 없어서 수사에 힘이 빠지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던 사건 두 달 후에 김 씨가 사망한 그 교회 기억나시죠? 여기서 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이번엔 다른 교회 앞에서 한 건의 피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피해자는 사십 대 여성으로 해당 교회 신자였죠. 목격자에 따르면 범인은 키 백칠십 정도의 삼십 대로 보이는 남성. 이게, 이게 마침 인상착의가 그 김 씨한테 막 무릎을 꿇었던 남성과 아주 유사합니다. 그래서 경찰이 관련성을 두고 수사를 해가던 중 다시 두 달 뒤에 이번에는 그 교회로부터 십 킬로미터 떨어진 한 성당 앞에서 또 한 번의 피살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피해자 역시 성당에 다니고 있던 여성 카톨릭 신자였죠. 이, 이거 뭔가 냄새가 나나요? 최초 김씨 살인부터 두 달의 간격을 두고 벌어진 피살 사건. 공통점은 모두 종교시설 앞에서였다는 점입니다. 이거 연쇄살인일까요? 천만다행으로 범인이 도주할 때 사용했던 자동차 번호가 포착되었고 마침내 그가 검거됩니다. 범인은 서른여덟 살의 A씨. 그는 지난 이천팔 년 유월 몽골인 아내와 결혼을 하게 됐는데 잦은 다툼이 있었고 이내 아내가 한국에 적응하지 못한 채 결혼 일 년 만에 본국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남편은 즉각 혼란에 빠졌죠. 그래서 아내를 찾으려고 몽골에 있는 처가를 방문하게 되는데 이때 처남과 처형이 에, 내 동생 죽었으니까 이제 찾아오지 마라 하면서 면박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 사건으로 인해서 A씨는 엄청난 분노에 들끓게 돼요. 그리고 자기를 그렇게 하대한 처남, 처형이 기독교인이었다라는 점에 집착하면서 맹목적으로 한국에 돌아와서는 여성 종교인들에게 적개심을 품고 묻지마 범행을 결심했던 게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교회 앞에서 사망한 그 사십 대 여성 피해자와 성당 앞에 있던 여성 교인, 이 두 사건 모두 그의 살인 행각이었던 겁니다. 여기에 대한 확실한 물증도 확보가 됐어요. 그런데 문제는 범인이 김씨 살인 사건과 자신은 무관하다고 주장하는데요. 그리고 보니까 사실 세 건을 연쇄라고 보기엔 좀 힘들었습니다. 일단 김 씨는 남성이고요. 그리고 사건도 좀 다른 양상을 보였죠. 흉기도 달랐고요. 결국 경찰은 추가 조사 결과 A씨는 이 김씨 살인 사건의 용의자가 아니다라고 판단해서 수사에서 제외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건 모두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빠른 해결을 하겠다고 뭐 이 세 건 모두 이 사람 범행으로 몰게 되면 여러분 아시죠? 진범은 어딘가에서 자축하면서 또 다른 범행을 꾸밀지도 모를 일입니다.
이후 경찰은 다시 맘을 먹고 김씨 주변인을 상대로 탐문조사를 합니다. 그러다가 또 다른 반전 같은 사실을 밝혀내요. 알고 보니 혼자 사는 줄 알았던 김씨 방에 그동안 한 여성이 꾸준히 드나들었다는 증언입니다. 그녀는 인근 다방 종업원이었는데 배달을 왔던 겁니다. 근데 정작 그녀가 뭐라고 하냐면 뭐 한 열 번 정도 커피 배달을 갔고 말상대만 해줬지 뭐 외부에서 만날 정도로 친밀한 사이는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고객이었다 정도인데 과연 김 씨도 이걸 그렇게 받아들였을까요? 경찰은 그녀를 중심으로 수사를 이어가던 중 이번엔 또 다른 새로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인근에서 노점상을 하고 있던 박 씨. 박 씨가 다방 종업원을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김 씨와 사귄다고 생각을 하면서 스토킹을 하기까지 했다고 해요. 종업원이 결국 일하던 다방을 옮겨야 했다고 털어놨죠. 박 씨. 그런데 또 조사를 해보니까 공교롭게도 그는 씨씨티비 속 용의자의 체격과 걸음걸이마저 비슷했습니다. 게다가 하필 그날 자신의 노점상을 열지 않았어요. 그날 사건 당일요. 또 옷차림과 기간, 시간을 봤을 때 많은 점이 의심스러웠죠. 살해 동기요? 종업원을 둘러싼 치정 사건 아닐까요? 이렇게 추측했지만 정작 박 씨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무슨 소리냐, 난 스토킹한 게 아니다. 물론 호감을 있긴 했지만 장사가 안 된다고 징징대니까 내가 커피 한 잔 팔아주는 아주 가벼운 관계였다 라고 설명합니다. 말이 다 다르죠. 결정적으로 나는 김 씨가 누군지 모른다 라는 증언으로 경찰을 더욱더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실제 박 씨의 디엔에이와 현장의 혈흔을 대조하게 되는데 증거 확보 불가능 수준으로 나왔고요. 결국 그는 수사선상에서 제외됩니다. 이 사건이 아주 해결될 듯 말 듯 연쇄 사건과도 오버랩되는 등 여러 이슈를 겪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미제로 남게 되죠. 그리고 사건 발생 칠 년 만인 이천십육 년에 수사를 맡고 있던 미제 전담 수사팀이 김 씨와 이 용의자가 찍힌 씨씨티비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게 뭐 얼굴이 식별되는 수준은 아니었지만 실루엣만으로도 이걸 보고 혹시 닮은 사람이 떠오르면 제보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이후에 그알팀에서도 이 사건을 대대적으로 알리기 위해 노력했죠. 그러던 중 방송국에 한 통의 제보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의문의 두 남자가 통화하는 녹취 파일이 공개되는데요. 내용은 이랬습니다. 첫 번째 남자가 그래 아직 안 잡혔어. 그 배씨 똘마니가 죽여가지고. 그러자 두 번째 남자가 아 배씨가 시킨 거예요? 그러자 다시 답합니다. 벽돌로 머리 쳤잖아. 그것 때문에 비상 걸렸어. 못 잡았지. 그 똘마니 잠수 탔잖아.
이 녹취록에서는 배 씨라는 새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가 자신의 하수인에게 김 씨 살인을 지시했다는 내용이죠. 그러고 조사를 해보니 이 배 씨란 사람은 현재 인신매매, 취업사기 등 여러 범죄에 연루돼서 실형을 살고 있었습니다. 녹취 파일을 제공한 그 제보자 역시 피해자 중 한 명이었죠. 제보자가 말하길 배 씨가 스크린 경마장에 자주 나타나면서 불법 도박을 즐겼는데 이때 김 씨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했지만 뜻대로 되지 않자 죽인 것 같다라고 증언합니다. 배 씨라는 새로운 인물의 등장으로 이 시나리오가 어딘가 앞뒤가 맞는 것 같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아니 하수인까지 거느릴 만한 그런 배 씨라는 인물이 근근히 살아가던 일용직 기술자 김 씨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하고 심지어 안 빌려주니까 청부살인까지 했다? 이건 좀 억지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물론 좀 다른 방향으로 만약 배 씨가 가족이 없는 김 씨의 명의를 빌려달라, 그걸로 대포통장을 만들려고 했다면 이야기는 좀 달라지겠죠. 하지만 그 내막은 여전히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광주 미제 사건팀은 범행 동기에 대한 새로운 가설을 세운 뒤에 수사를 다시 진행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일명 광주 엔진수리공 살인사건. 가족 없이 외롭게 살던 중년 남성이 어떤 억울한 사연으로 이런 끔찍한 죽임을 당했는지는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이제는 발전된 수사기술로 인해서 혹시 놓쳤던 새로운 단서를 찾아내거나 혹은 누군가의 제보만이 유일한 희망이겠죠. 금요사건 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